원피스 비능력자에게 어울릴 악마의 열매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사황 샹크스에게 어울릴 얼음얼음 열매입니다. 최근 해군대장 로쿠규를 패기만으로 쫓아버린 샹크스는 과거 미호크와 대등한 싸움을 벌였으며 칼을 주무기로 사용하는 사황 중 한 명인데요.
そりゃあちょっと野暮じゃないか。
하지만 과거 어이없게도 산적왕 히그마에게 잡혀버린 루피를 구하려다 바다의 주인 꽁치에게 팔이 뜯어먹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에 외팔로 지내는 샹크스에게 한 사내가 찾아왔는데요. 벤 베크만에게 팔이 잘린 뒤 엘바프 섬으로 두 번째 찾아온 키드를 샹크스는 카무사리라는 기술로 일격에 골로 보내버렸는데요. 이런 미쳐버린 강함을 가진 샹크스가 얼음얼음 열매를 먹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검은 수염 해적단으로 들어간 아오키지가 먹은 얼음얼음 열매는 자신의 신체를 얼음으로 고체화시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오키지도 사카즈키와 싸움에서 다리를 잃었으나 일반적인 자연계 열매들과는 달리 신체의 얼음을 고체화시켜 실제 다리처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샹크스가 얼음얼음 열매를 먹게 된다면 잘려버린 팔을 복원시켜 지금보다 훨씬 강한 모습을 보여줄 거로 생각되며 양팔을 자유자재로 사용하게 될 것인데요. 패왕색 패기부터 기본 패기 자체가 남다른 샹크스가 팔을 얼음으로 복원한 뒤 얼음얼음 열매 능력까지 활용한다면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밀짚모자 일당 우솝에게 어울릴 배리어배리어 열매입니다. 우솝은 밀짚모자 일당 초기 멤버로 초반 이미지부터 약골로 등장하여 밉상 캐릭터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샹크스 해적단의 간부인 자신의 아버지 야솝과 다르게 큰 강함을 보여주지 못하며 워터세븐에서 루피에게 버림을 받을 뻔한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정말 가끔 한 번씩 터져나오는 저격 솜씨와 배를 고치는 부조성공 위치로 간간히 버텨왔는데요. 이런 우솝에게 바르톨로메오가 먹은 배리어배리어 열매를 먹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르톨로메오가 먹은 배리어배리어 열매는 손가락을 꼬는 것만으로도 거의 모든 공격에 방어가 가능하며 배리어를 이용하여 강력한 공격을 날리는 모습도 보여줍니다. 배리어배리어 열매는 드레스로자에서 강자들이 모인 배틀로얄에서도 전혀 피해를 받지 않으며 그나마 배리어배리어 능력에 금을 가게 한 것은 사황과 해군대장들이 모여서도 이기기 어려웠던 토트무지카의 공격뿐이었는데요. 항상 쫄아버리는 우솝에게 이 능력은 방어력을 활용하여 밀짚모자 일당에게 도움을 줄 것이며 자신의 주 공격인 저격에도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실상 우솝은 배리어고 나발이고 뭐라도 좀 먹어서 강해지는 게 시급합니다. 다음은 해군 영웅 코비에게 어울릴 치우치우 열매입니다.
루피에게 도움을 받고 해군으로 입대한 코비는 거프의 가르침과 함께 해군 영웅으로 불리게 되었는데요. 벌집에서 검은 수염 티치와 왕직과 싸움에서 사람들을 구하며 영웅으로 올라서나 여인섬에서 티치에게 납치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검은 수염에게 납치당한 코비를 구하러 소드멤버와 해군전설 거프가 하치노스 섬으로 향하였는데요. 엄청난 힘을 보여주며 거프는 검은 수염 해적단을 상대하지만 영웅 코스프레를 하는 코비를 구하려다 거프는 결국 배에 칼빵을 당하고 혼자 검은 수염 해적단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성향적으로 남을 돕는 것을 우선으로 하는 코비가 치우치우 열매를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치우치우 열매는 눈물을 통해 상대방 상처가 치유가 되며 나눔들레라는 치유력을 가진 민들레까지 만들 수가 있는데요. 본래 마음이 여리고 눈물이 많은 코비가 먹으면 사용면에서 굉장히 높을 거로 생각되며 최근 사황 간부까지 중상을 입히는 등 강함까지 더해져 코비에게는 매우 잘 어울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에 거프가 배때기에 상처를 입은 상황에서 치우치우 열매 능력까지 사용했다면 함께 탈출이 가능하였겠지만 무능력자였던 코비는 거프를 놓고 탈출하며 거프는 너희가 해군의 미래라 말하고 얼어붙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밀짚모자 일당 조로에게 어울릴 반짝반짝 열매입니다. 최강 검호를 꿈꾸는 조로는 뛰어난 맵집과 검술로 밀짚모자 해적단의 사실상 부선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초기 등장 시 미호크에게 개털리며 사망에도 이상하지 않는 중상을 입었으며 이후 바솔로뮤 쿠마에게서 받은 엄청난 고통들을 다 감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背中の傷は剣士の恥だ。見事。
태생 자체가 맷집이 엄청나다고 볼 수 있는 조로는 최근엔 미호크에게 가르침을 받고 사황 카이도우의 배때기에 상처까지 입혔는데요. 오뎅 이후 상처를 입은 적 없던 카이도우에게 패왕색 패기를 이용하여 엄청난 공격을 보여주었으며 내구성이 짱짱한 루나리아족 대간판 킹까지 썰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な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地獄の王に。
이런 조로가 반짝반짝 열매를 먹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반짝반짝 열매는 흰수염 간부 조주가 먹은 열매로 온몸을 다이아몬드와 같은 강도로 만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정상전쟁에서는 흰수염과 격차를 알고 싶다며 날려버린 미호크의 참격이 나왔었습니다. 흰수염에게 날아오는 참격을 다이아몬드 저지가 여유있게 막아버리며 다이아몬드 강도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미호크가 진심을 다하여 날린 참격을 간단하게 막아버린 반짝반짝 열매의 이런 엄청난 강도를 조로가 갖게 된다면 능력치가 확연히 올라갈 텐데요. 기본 공격 자체가 강한 조로는 방어 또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며 사실상 미호크도 골로 보내버릴 수 있게 될 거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로저의 오른팔 레일리에게 어울릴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입니다.
최근 메려메려 열매를 얻기 위해 여인섬을 쳐들어간 티치는 핸콕의 모가지를 분지르려고 하였는데요. 자신의 간부들이 다 돌로 변해버리고 해군들마저 핸콕이 모두 돌로 만들어버렸습니다. 핸콕을 죽이고 동료를 포기할지 핸콕을 살려줘야 할지 고민하는 이때 해적왕의 오른팔인 레일리가 나타나며 엄청난 패왕색 패기를 보여주었는데요.
白ひげの見習い小僧。
강력한 패기와 함께 레일리는 협상을 하며 티치를 쫓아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핸콕이 돌로 만들어버린 사람들과 여러 조건이 겹친 상황이었어서 그렇지 레일리는 티치를 쫓아낸 뒤 사실 일 대일 싸움이었다면 자신은 티치에게 패배하였을 거라 암시하였는데요. 레일리는 여기서 패배를 하게 될 이유로 자신의 나이를 얘기하였습니다. 이런 레일리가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를 먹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 열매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며 원피스 필름 레드에서 등장하였는데요. 박쥐박쥐 열매 모델 뱀파이어는 사실상 수술수술 열매가 해줄 수 있는 불로불사의 영생 능력을 셀프로 취할 수 있는 엄청난 열매입니다. 별거 아닌 일반인이 먹는 경우 살해당하면 끝이겠지만 레일리와 같이 해군대장도 쉽게 건들 수 없는 인물이 먹게 된다면 사실상 세계 최고로 좋은 열매가 될 수 있습니다. 상대의 젊음을 빼앗아 최고의 몸 상태로 평생을 살 수 있으며 젊은 상태로 수련까지 가능하게 될 텐데요. 이런 영생으로 오랜 시간을 레일리가 보낸다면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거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칠무해였던 징베에게 어울릴 마그마그 열매입니다. 어인인 징베는 바다에서 고래상어를 부를 수 있으며 정상전쟁에서는 바닷물을 활용하여 게코모리아의 좀비 부대를 소금물을 먹여 녹여버렸습니다. 이런 바다를 활용하기 좋은 조건을 갖춘 징베는 마그마그 열매 능력자인 사카즈키 앞에서는 찍소리도 내지 못하였는데요. 이런 기본적인 전투 베이스가 높고 바다를 마음대로 활용할 수 있는 징베가 마그마그 열매를 먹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악마의 열매 때문에 맥주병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기본적인 물을 활용한 공격이 가능하며 거기에 불과 관련된 마그마그 능력까지 사용을 하게 된다면 사실상 천하무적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거기에 바다에 빠져도 수영만 못할 뿐 숨을 쉬는 게 가능하여 바다고래들을 불러 언제든 바다 위로 나올 수도 있게 됩니다. 이런 모습은 카이도우 대간판이었던 잭이 보여주었는데요. 물과 불을 동시에 사용하며 바다에서 숨까지 쉬는 게 가능한 징베에게 마그마그 열매는 가장 잘 어울리는 능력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 세계 최강거모 미호크에게 어울릴 동강동강 열매입니다.
追われる立場に戻るのは。
현재 비능력자로 세계 최강의 거모로 있는 미호크는 조로의 스승이기도 한데요. 최근 칠무해가 폐지되며 버기와 크로커다일과 함께 크로스길드로 들어가며 사황 그룹으로 올라서게 됩니다. 사실 미호크는 혼자 지내며 해적단이 없어서 그렇지 사황 샹크스와도 비견할 정도의 강자인데요.
이런 초강자인 미호크는 사실상 약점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버기가 먹은 동강동강 열매를 미호크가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동강동강 열매는 정상전쟁에서 미호크가 버기를 참격으로 베었는데도 죽지 않으며 사실상 거모를 상대로는 무적의 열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동강동강 열매를 미호크가 먹게 된다면 공격 자체가 세계 최강인 미호크가 방어도 세계 최강으로 올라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ジェット身代わり。何しとんじゃこら、麦わら。
이런 미호크를 이길 방법은 바다에 빠뜨리는 방법밖에 없으며 거모는 물론 다른 무투가부터 웬만한 강자들은 미호크를 이길 수 없을 거로 생각되네요. 반짝반짝 열매를 먹은 조로가 덤벼도 미호크에게는 당해낼 수 없을 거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